자, 이번에는 두 가지 내용을 추가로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중선과 넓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까 앞에서 선생님이 잠깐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자, 삼각형이 있고요. 중선을 이렇게 그었습니다. 중선이라고 하는 것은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변의 중점으로 내린 선분을 우린 중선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밑변의 길이를 정확히 반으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이 하나의 중선은 삼각형의 넓이를 반으로 나누죠. 얘와 얘 반반. 왜냐하면 두 삼각형은요, 밑변의 길이가 똑같고 높이도 같기 때문에 넓이도 당연히 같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이 하나 들어있고요. 자, 또 하나의 내용은 삼각형에서요, 무게중심을 찾기 위해서 세 개의 중선을 이렇게 그었습니다. 그럼 이때 만들어지는 여섯 개의 작은 삼각형들 있잖아요. 얘네들은요, 넓이가 모두 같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자, 여기서 이렇게 여섯 개의 삼각형 넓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자, 가운데 요만큼을 지워주면요, 얘도 지우고 얘도 이렇게 지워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때 만들어지는 요 세 개의 삼각형 있죠? 이 세 삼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같겠죠. 자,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그림에서요, 점 G는 무게중심이라고 되어 있고요. 삼각형 전체 넓이는 삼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빈칸을 채워주세요. 자, 일 번. 삼각형 A, B, D. 아, 에이비디는 이만큼 절반이겠죠? 즉 전체 삼각형 넓이의 딱 절반입니다. 왜냐하면 에이디가 중선이니까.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이분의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체 넓이가 삼십이니까 바로 삼십 곱하기 이분의 일이겠죠? 넓이는 십오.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삼각형 지비디, 지비디가 지비디 얘죠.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 에이비디 넓이의 얼마입니까? 바로 여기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에이비디의 삼분의 일. 그러면 에이비디는 전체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이만큼이 바로 에이비씨 곱하기 이분의 일이겠죠. 그러면 여기다 얘를 대입을 하면 바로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육분의 일 곱하기 삼십이고요. 얘는 바로 오가 나오겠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